베트남은 어떤 나라인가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베트남의 현 주소와 국가적 잠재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베트남 여행을 다녀오신 분에게는 회고와 정리를 위해, 베트남에 가실 분, 베트남과 관련된 일을 하시거나 관심 있는 분에게는 기초자료로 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전쟁과 평화 연구실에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베트남 여행 다녀오셨나요? 북부의 하롱베이, 중부의 다낭, 남부의 호찌민과 함께 인접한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 등을 묶어 유명한 곳이죠. 베트남을 방문하는 한국인 관광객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가는 중부의 다낭은 경기도 다낭시라는 별칭으로 불릴 정도입니다. 앞으로도 베트남을 방문하는 한국인은 더욱 증가할 것이며 두 나라의 교역과 협력관계 역시 더 긴밀해질 것입니다. 베트남을 가시기 전에 베트남이 어떤 나라인지 배경 지식을 준비해 가시면 더 좋겠죠. 다녀오신 분들은 여행을 회고하고 정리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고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간추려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베트남은 동남아시아 반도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서남쪽으로 3,000여 킬로미터 정도를 날아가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인천공항은 하노이, 다낭, 호찌민 등과 직항로를 두고 있고 김해공항 등 각 지역에서도 일부 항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시간차가 2시간이기 때문에 출국 시 비행은 4시간, 입국은 6시간이 걸립니다. 베트남의 국토 모양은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동남아시아 반도의 동쪽 해안을 따라 남북으로 길게 펼쳐져 있어서 남북의 직선 거리는 1650km나 되지만 동서의 폭이 가장 좁은 중부 지역은 48km에 불과합니다. 면적은 33만 입방킬로미터로 한반도의 1.5배, 남한의 3.3배, 규슈를 제외한 일본과 유사한 크기입니다. 베트남이 남북으로 길게 늘어진 모양의 국토를 갖게 된 것은 그들의 지정학적 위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원래 베트남 민족의 근거지는 현재의 하노이 일대였습니다. 당시 중부에는 인도네시아 계통의 참파족이, 남쪽에는 캄보디아 계통의 크메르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베트남은 세력을 확장하려 했는데 북쪽은 중국이라는 대륙 세력에 막혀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침략을 막아내기에 급급했기 때문에 베트남은 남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베트남의 전략을 저는 북수 남공의 투쟁으로 명명했습니다. 베트남의 끈질긴 투쟁으로 우리나라 세종대왕 시기인 1471년 그들은 중부의 귀년까지 진출했고, 영조 임금 시대인 1757년에는 가장 남쪽인 꺼머우까지 점령해 오늘날 같은 모양의 국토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260여 년 전의 일입니다. 베트남 민족은 인구의 90%를 점유하는 비엣족과 10%의 53개 소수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베트남의 인구는 1억 명에 근접한 9,780만여 명으로 세계 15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20, 30대 인구가 35% 정도로 젊은 나라이기 때문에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GDP에서도 베트남의 1인당 국민소득은 3,000달러 정도로 아직은 중진국 정도의 수준이지만은 연간 6, 7%의 경제성장을 계속하고 있어서 머지않아 우리나라에 근접하거나 추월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베트남은 젊은 국가, 지속적으로 높은 성장을 계속하고 있는 나라로 머지않아 동남아시아를 넘어 세계 강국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은 국가입니다. 동남아시아의 떠오르는 국가 베트남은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지리적, 역사적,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공통점이 많습니다. 특히 두 나라는 2차 세계대전 이후 타의에 의한 국토 분단과 이념 대결에 의한 동족 간의 전쟁을 겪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베트남과 대한민국의 공통점과 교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